시작할게요. 다 들어오셨나요? 다 들어왔지? 시작할게요. 앞에서 설명드린 거 두 번째로 이제 기본 단위 2 이름만 이렇게 붙이고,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을 하실 때 필요한 밀도, 그다음에 비중량, 점도, 뭐 동점도 이런 거 들어보셨죠? 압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는데, 시험 문제 나오는 것도 있고 나오지 않는 것들도 있고, 근데 자주 나온다, 항상 나온다 이렇게는 말은 못하지만 적어도 그래도 한 10년 정도의 출제 경향을 봤을 때 적어도 두세 문제 정도는 출제된 적이 있으니까 기억 잘 해놓으셔야 되고, 뭐 시험 문제 출제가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단위 환산을 하시는데 편한 내용이라서 이제 밀도부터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는 밀도, 기호를 이렇게 쓰거든요. 그리고 읽을 땐 로라고 읽죠. 그쵸? 그래서 밀도 로라고 하고, 밀도의 이제 번호 써가지고 정의를 보자면 단위 체적당 질량을 의미해요. 그러면 이거를 좀 공식으로 써볼까요? 체적이라는 얘기는 부피를 말하는 거고, 부피 아까 전에 기호를 쓸 때 어떻게 쓰기로 했지? 볼륨에 짝대기 하나 그어서 쓰기로 했잖아요. 그래서 단위 체적당 질량을 말하는 거니까 밀도 로우는 단위 체적당 질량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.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왜 질량을 배웠고 왜 부피에 대해서 공부를 했냐 하면 이런 단위들을 조금 쉽게 이해를 하시기 위해서 제가 밑에 밑밥을 쭉 깔았잖아요. 그쵸? 그럼 위에는 질량 단위 쓰면 돼요. 위에는 뭐 나 나노그램 쓰고 싶은데 그럼 나노그램, 마이크로그램 쓰고 싶은데 마이크로그램, 밀리그램, 그램, 킬로그램 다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밑에는 뭐 쓰면 돼요? 부피 단위 쓰시면 돼요. 그쵸? 그래서 나는 여기 나노그램 쓰고 나는 여기 밀리리터 쓰고 싶다. 그러면 얘도 밀도 단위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나는 그램을 쓰고 여기다가 밀리리터 쓰고 싶다. 얘도 마찬가지로 밀도 단위 될 수 있는 거고, 밀리리터랑 단위 똑같은 게 뭐라 그랬죠? 센티미터의 3승. 그래서 난 그램 쓰고 싶은데 밑에는 밀리리터 말고 센티미터의 3승으로 쓰고 싶다. 그리고 얘도 밀도 단위. 그 다음에 위에는 킬로그램 쓰고 나는 리터 쓰고 싶다. 얘도 밀도 단위. 얘는 킬로그램 쓰고 얘는 미터의 3승 쓰고 싶다 라고 해도 밀도 단위. 그 단위는 여러 가지를 쓸 수 있는 거예요. 다만 보통 여러분들이 다 밀도 단위 그러면 많이 쓰시는 게 얘랑 똑같은 거니까 얘랑 똑같은 거니까 얘 쓰면 얘도 많이 쓰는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러니까 두 개 많이 쓰는 거거든요. 그러면 왜 보통 우리가 밀도를 쓸 때 여러 가지 단위를 다 쓸 수 있는데 또 불구하고 그램 per 센티미터의 3승이나 킬로그램 per 미터의 3승을 쓰느냐? 단위에는 참고로 단위계는 절대 단위계와 공학 단위계라는 게 있어요. 근데 공학 단위계는 이제 포스, 힘에 대한 그 이론을 넣어가지고 계산하는 게 공학 단위계고, 절대 단위계를 보시면 절대 단위계는 CGS 단위계와 MKS 단위계라고 이렇게 구분을 짓거든요. 별거 아니고 길이를 쓸 때는 길이 단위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만 해도 나노미터, 뭐 마이크로미터, 센티미터, 그것뿐만 아니라 피트, 인치 이런 단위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사방팔방 다 쓰는 단위가 다 틀리니까 약속을 하는 거예요. 이제 단위를 쓸 때 우리가 CGS 단위다 그러면 길이 단위 뭘로 쓰자? 센티미터로 쓰자. 그리고 센티미터라는 길이 단위가 나왔을 때 질량을 써야 되는 일이 있으면 G, 뭐를 쓰자? 그람을 쓰자. 그리고 시간은 자를 수가 없으니까 sec 이렇게 쓰자 약속한 게 CGS 단위예요. MKS 단위는 그럼 뭐겠어요? 길이 했을 때 뭐 쓰자? 미터 쓰자. 그 다음에 질량 쓸 때 킬로그램 쓰자. 시간 저쪽에 수가 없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시간은 뭘로 쓰자? sec 이렇게 쓰자 하는 게 이제 MKS 단위고.